그림을 보고 기역에서 미음까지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구하시오. 기역에서 미음까지라고 얘기를 하였네요. 자, 그런데 기역에서 디귿까지 그 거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디귿에서 리을까지의 거리를 몰라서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리을에서 미음까지는 주어져 있잖아요. 디귿에서 리을까지의 거리를 구해야겠군요. 그러면 이거는 육과 팔분의 삼에서 사와 팔분의 오만큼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분수 부분끼리 뺄 수 없으니까 자연수 부분의 일을 받아내림하여 오와 팔분의 십일 빼기 사와 팔분의 오로 나타내주면 일과 팔분의 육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기역에서 미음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기역에서 미음까지의 거리는 십이와 팔분의 일 더하기 우리가 구해둔 일과 팔분의 육 더하기 삼과 팔분의 사, 이걸 통해 나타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런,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우리 여기 기역에서 니은까지의 길이를, 거리를 구해도 좋습니다. 이런 경우는 십이와 팔분의 일에서 사와 팔분의 오를 빼주면 되죠. 그럼 기역에서 니은까지를 구하고 거기다가 육과 팔분의 삼, 삼과 팔분의 사를 더해서 기역에서 미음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경우라면 자연수 부분끼리 더해서 십육이 되고 분수 부분끼리 더해서 팔분의 십일이 되니까 팔분의 십일이 일과 팔분의 삼으로 바뀌어지므로 십칠과 팔분의 삼 킬로미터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또 하나의 방법대로 풀었을 때 십이와 팔분의 일에서 사와 팔분의 오를 빼면 이것이 십일과 팔분의 구가 되어서 칠과 팔분의 사 킬로미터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제 이렇게 표시한 세 개의 분수의 합을 구하면 자연수 부분끼리 더해서 칠, 육, 삼 더하면 십육이 되는 거고 분수 부분끼리 더하면 팔분의 사, 팔분의 삼, 팔분의 사 따라서 팔분의 십일이 되는 거죠. 역시 같은 계산의 결과가 나오게 될 거예요. 다양한 계산의 방법들을 생각해보고 문제의 답은 십칠과 팔분의 삼 킬로미터로 나타낼게요.